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 간직하고 기억해 영원히 마음판에 새기어 주의 뜻 이루며 살리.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 간직하고 기억해 영원히 마음판에 새기어 주의 뜻 이루며 살리.
인도하심 따라 이끄시는 대로 주님만 주님만 예배하리. 인도하심 따라 이끄시는 대로 주님만 주님만 사랑하리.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 간직하고 기억해 영원히 마음판에 새기어 주의 뜻 이루며 살리.
인도하심 따라 이끄시는 대로 주님만 주님만 예배하리. 인도하심 따라 이끄시는 대로 주님만 주님만 사랑하리. 인도하심 따라 이끄시는 대로 주님만 주님만 예배하리. 인도하심 따라 이끄시는 대로 주님만 주님만 사랑하리. 주님만 주님만 사랑하리.
주님만 주님만 사랑하리.
샬롬 예꿈 유치부 친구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해요. 먼저 우리가 예배를 시작하기 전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하게 부르신 이 예배 자리에 하나님을 마음껏 그리고 하나님께 예배하며 찬양하며 기도할 수 있는 우리 꿈땅 초등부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오늘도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저와 초등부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이 모든 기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잠깐 또 광고를 하도록 할게요. 원래는 3월 달에 만나서 3월 6일에 만나서 함께 예배를 드리고 함께 찬양도 하고 기도도 하려고 했는데 코로나가 확진되고 코로나가 걸린 분들이 많아지면서 그리고 코로나에 걸린 친구들이 많아지면서 3월 한 달간은 계속 줌으로 예배를 드리기로 했어요. 그리고 4월 달부터 다시 모여서 예배를 드릴 예정이에요. 그래서 그 전에 우리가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정말 4월 달은 함께 만나서 기도하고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코로나가 이제는 사라지게 해달라고 함께 정말 간절히 기도합시다. 네, 우리 친구들 기도 같이 해요. 이제 말씀을 읽고 또 보면서 은혜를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19장 2절에서 6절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9장 2절에서 6절의 말씀. 자, 함께 찾아서 읽도록 하겠는데 목사님 좀 기다려 줄게요. 눅이라고 써 있어요. 이 옆에 색인에는, 성경책의 색인에는 보면 눅이라고 써 있을 거예요. 그 누가복음 19장 2절에서 6절의 말씀. 자, 찾는 시간 5초 줄게요. 1, 2, 3, 4, 5. 네. 이제 함께 19장 2절부터 6절까지 한 목소리로 천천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여리고에는 삭개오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세리장이고 부자였습니다. 삭개오는 예수께서 어떤 분인지 보려고 했으나 많은 사람들 때문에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는 키가 작았기 때문입니다. 그는 예수를 잘 보기 위해 먼저 달려가 뽕나무 위로 올라갔습니다. 예수께서 그 길로 지나가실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렀을 때 위를 올려다보며 삭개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삭개오야, 어서 내려오너라. 내가 오늘 네 집에서 묵어야겠다. 삭개오는 얼른 내려와 기뻐하면서 예수를 맞이했습니다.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제목도 함께 읽어볼게요. 제목 시작. 꽃 이름 순결한 자. 다시 한번 시작. 꽃 이름 순결한 자. 네. 우리 친구들, 이제 봄이 시작됐어요. 여기 호치민에 베트남에 사니까 봄인지 모르겠죠? 근데 한국은요, 이제 3월이면 봄이 시작되는 달입니다. 근데 코로나 때문이기도 하고 특히 이 계절의 변화가 없는 베트남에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에 계절의 변화를 느끼지도 못하고, 그리고 또 그러면서 꽃이 피고 그리고 또 지는 것도 느끼지 못하는 하루하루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어요. 그런데 이곳 베트남에서도 계절이 변하는 만큼 새 잎이 나고 그리고 새로운 꽃잎들이 피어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은 이 뽕나무 위에 핀 순결한 자라는 뜻을 가진 꽃에 대해서 한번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 19장 2절의 말씀을 보면 여리고에는 누가 있다고요? 삭개오라는 사람이 있었대요. 그런데 그 사람은 세리장이고 부자였습니다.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삭개오는요, 삶에서 중요한 것을 잃어버린 사람이에요. 친구를 잃어버렸고, 가족을 잃어버렸고, 자기 나라 이스라엘을 잃어버렸고, 삶의 방향을 잃어버렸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자기의 이름을 잃어버린 사람이었어요. 분명히 삭개오라는 이름이 있는데 그 누구도 삭개오를 삭개오라고 부르지 않아요.
왜 그럴까? 그 이유는 바로 얘기해 줄게요. 먼저 삭개오는요, 그 이름의 뜻이 깨끗한 자, 순결한 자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삭개오는 그 깨끗한 자, 순결한 자의 이름과 맞지 않게 어울리지 않는 삶을 살았어요. 삭개오의 직업은요, 삭개오의 직업은 세리장이었거든요. 근데 세리장이라는 사실 하나만으로 이 삭개오가 어떤 삶을 살았는지 충분히 알 수 있는데, 로마가 이때 당시에 세계를 지배하고 있었어요. 이 로마 시대에 이렇게 세계를 지배하고 있던 이 시대에 이스라엘도 로마의 지배를 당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로마는요, 마치 조폭처럼 엄청난 세금을 걷기 시작했어요. 한 사람 한 사람 가난해도 아무리 힘들어도 엄청난 세금을 걷기 시작했는데, 그 세금을 걷는 일을 누가 했냐면 바로 삭개오가 했었던 거예요. 그리고 삭개오는 그냥 세리가 아니라, 그러니까 세금을 걷는 사람을 세리라고 하는데, 삭개오는 그냥 세리가 아니라 세리들의 대장이었어요. 그래서 세리의 대장이 되기까지 어떤 삶을 살았냐면 배신자 중에 배신자가 되어야 됐어요. 그리고 그렇게 삭개오가 돈과 권력을 채우기 위해서 세리장까지 됐지만 이제는 후회하기 시작했어요. 목사님이 삭개오라고 생각하고 한번 글을 써봤는데 한번 들어보세요. 나는 키가 작고 왜소하고 집안도 좋지 않습니다. 게다가 가난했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열등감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결심했어요. 나의 열등감을 지우기 위해서 돈을 선택하기로 했습니다. 더 많은 돈을 갖길 원했습니다. 그 방법이 세리라고 하더라도. 삭개오가요, 그냥 세리였을 때만 하더라도 자기의 인생의 잘못한 부분을 돌아보지 않았어요. 세리들의 대장이 되고 나서 그때 드디어 자기의 인생을 돌아봤는데 이렇게 느낀 거예요. 아, 나의 인생이 돈이 목적이 될 수 없었구나. 인생의 목적이 권력이 될 수 없구나. 내가 가진 돈과 권력은 정말 아무것도 아니구나. 나는 이웃을 잃어버렸고 이스라엘을 잃어버렸고 삶의 방향을 잃어버렸고 내 이름마저 잃어버렸구나. 그런 허무함을 느끼고 있는데 삭개오는요, 세리장으로서 세리들을 관리하기 위해서 이곳저곳 사방팔방을 다 다녔어요. 그러면서 스쳐 지나갔던 소리 하나를 기억하는데 그게 무슨 소리냐면 예수는 세리와 죄인의 친구다. 예수님은 세리와 죄인의 친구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무 친구도 없고 말 그대로 왕따였던 세리, 그도 세리의 대장 삭개오가 예수님이 나의 친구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소문을 듣고 드디어 예수님을 찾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사실 삭개오가 예수님을 찾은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삭개오를 기다리신 거예요. 인생의 열등감에서 벗어나려고 돈과 권력으로 꽉꽉 채우려고 했었던 삭개오를 기다리셨어요. 예수님은요, 민족의 배신자, 매국노, 그리고 세리의 삶을 심판하지 않으시고 어떻게 하셨을까요? 그를 계속 삭개오를 기다리셨어요. 삭개오가 그토록 원했던 돈과 권력을 가져볼 수 있도록 그냥 기다려주셨고, 그게 허무한 거라는 것을 깨닫기까지 계속 기다려주셨어요. 드디어 예수님을 만나는 자리까지 믿음으로 나왔습니다. 그때까지 기다려주신 거예요. 그렇게 믿음으로 예수님을 만나러 온 삭개오에게 예수님이 삭개오라는 이름을 불러주세요. 뽕나무 위에 있던 삭개오는 자신을 삭개오, 삭개오가 무슨 뜻이라고요? 순결한 자. 순결한 자라고 부르시는 예수님을 쳐다보면서 감동했어요. 잘 생각해 보세요. 다른 사람들은 삭개오를 배신자라고 부르거나 그리고 세리장이라고 부르면서 괴물처럼 취급했어요. 아무도 이름 불러주지 않았어요. 그런데 그렇게 살았던 삭개오가 뽕나무 위에서 예수님이 진짜 나의 이름을 불러준 거예요. 그러면서 너는 삭개오다. 순결한 자다. 그렇게 살아라. 우리 꿈땅 초등부 친구들, 저와 우리 친구들에게도 하나님이 이름을 지어주셨거든요. 그 이름은 바로 그리스도인이에요. 뭐라고요? 그리스도인.
하나님은 나에게 이제 그리스도인으로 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스도인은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란 뜻이에요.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께 예배하는 저와 우리 꿈땅 초등부 친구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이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눈 감고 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게 해주세요. 삭개오가 뽕나무 위에서 자기의 노력으로 꽃을 피우려고 했지만 돈의 꽃이었고 권력의 꽃이었어요. 아무도 자기에게 관심을 갖지 않고 배신자라고 하고 괴물 취급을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삭개오에게 이름을 부르시면서 순결한 자 삭개오, 그렇게 부르시면서 삭개오를 품에 안아주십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품에 거하면서 그리스도인으로 살게 해주세요. 이 모든 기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이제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예배를 이제는 주기도문과 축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기도문과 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주기도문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제 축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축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사랑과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은혜와 성령님의 충만 교통하심이 이제 하나님 앞에 그리스도인으로 살길 원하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실 것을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 다시 한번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다음 주에 또 건강한 모습으로 봐요. 안녕. 안녕. 네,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안녕.